잡았어?
나이스.
바사야?
어디 있는 노란 핑 잡은 거야?
어. 역시 M4가 좋다. M4C.
어!
어, 뭐야.
와, 나 뒤질 뻔.
아, 미친!
아, 뭐야. 어디 있어 봐. 우리, 어.
죽는다.
아, 하나 기절시켰는데. 너 뭐 있냐?
어! <laughs>
아이씨! 아씨, 기절시켰는데, 씨. 아. 기절. 뭐야?
사이가.
어느 쪽?
바로 문 앞에. 뒤따라가고 있어, 걔. 아씨.
아, 오! 왜 이렇게 멀리서 맞아? 어디 갔어?
아, 개피 끝에 모서리. 나이스. 아예 끝내버리는 것도 괜찮을 듯.
차 온다.
한 나야?
야, 하나 기절. 연막 쪽. 연막 쪽 하나 기절.
오케이. 어, 여기 다른 애 볼게. 다른 애 여기 노란ping 쪽.
오케이, 확인. 나이스.
아싸.
다 죽었어. 차 타고, 차 일단 탔다.
아하, 나 그것만 좀 챙겨갈게.
어. 나 차 타고 있어, 다시. 집안에, 집안에, 집안에!
이 집안에 빨리, 빨리 쏴주면 되는데.
기절.
쟤 기절이야?
어. 뭐야, 복같이, 저 뭐냐?
기절이네. 나이스.
바로 기절인데? 어, 죽었다. 나 왜 배율이, 제가 그대로 있고, 연막 뿌렸다.
어, 죽었어, 쟤.
어, 오케이. 야, 이쪽으로 갔어. 이쪽으로 두 명 갔어. 노랑 핑으로. 담벼락 뒤로.
어, 확인. 담벼락. 온다. 쏴야 돼.
아, 천천히 해. 한 명 기절이야.
Nice! Nice!
오, 대박.
Nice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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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